자기발견 좀 더 체험적으로 교육하는 거에 목적을 두고 있어요. 이 플레이는 인생 게임이고 머니 게임이고 금융지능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가져가실 거고, 경제적 자유 그걸 얻었을 때 하고 싶은 게 뭐지? E S B I 사분면이라고 하는 이 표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. 이쪽은 employee, 우리가 봉급 생활자라고 하는 거예요. Self-employed, 의사, 변호사 다 자영업이에요. 지금 이 축을 기준으로 E와 S를 살고 있을 거예요. 근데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쪽에 살고 있어요. 공부 다 아니야. 너 하고 싶은 거 해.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쪽 사분면이라는 거죠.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걸 금융지능이라고 합니다. 경제적 자유라는 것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꿈꾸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자산소득. 이 게임이 캐시 플로우 게임이거든요. 노동 없이 돈이 들어오는 구조야. 그걸 만들어 놨을 때 내가 은퇴를 해. 그리고 노후를 생각해. 근데 마음이 하나도 안 불안해. 월 천만 원을 버는 캐시 플로우 만드는 게 꿈이다라고 얘기하신 게 기억이 남아요. 그 경제적 자유가 정말 뜬구름 잡는 얘기일까? 아니면 정말 가능할까? 금융지능의 기본은 돈에 대한 나의 의식이 출발입니다. 우리의 목적은 오늘 재무제표를 배워요. 이 재무제표 하나만 제대로 배워가서 보는 것만으로도 오늘 큰 수확이 있을 거예요.
진짜 월급 진짜 월급 없어가지고 어제 어제 했어요?
아까 이에스비아이 우리 얘기한 게 이제 좀, 좀 느낌이 오죠? 내가 벌 수 있는 수익을 최대한 늘리고 지출을 최대한 줄이면 경제적 자유까지 가는 동안 그 경제 사이클에서 부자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건 정말 무서운 부자라는 단어가 여전히 어색한 사람도 사실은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가난이라는 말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내 재무제표 안에서 내가 캐시 플로우라는 개념으로 단 한 번이라도 이 구조를 짜본 적이 있는가, 이거를 보고 그러면 내 자녀에게도 그 아이가 꿈이 있대. 부모와 자녀가 같이 경험했을 때 생기는 인사이트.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는 게 첫 번째, 가난해지지 않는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그 습관이 있는 거예요. 습관이라는 게 부자가 되는 습관이 있고 가난해지는 습관이 있어. 다들 가난해지고 싶지 않아, 부자 되고 싶은데 공부를 안. 금융지능이라는 것도 공부를 하면 올릴 수가 있거든요. 내가 부동산 공부해본 적 있나? 내가 주식 공부해본 적 있나? 내가 사업을 공부해본 적 있나? 근데 세 번째는 리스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. 똑같이 리스크를 얘기하지만 한 사람은 하지 말자는 쪽으로 리스크를 찾고 한 사람은 어떻게든 되게 해보자는 쪽으로 리스크를 찾아요. 중요한 게 이제 네 번째인데 게으름이에요. 열심히 살아. 학생도 열심히 살고 어른도 열심히 살고 노인도 열심히 살고 다 열심히 사는데 다 힘들대. 근데 그 이유가 게으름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려야 되는데, 어떤 사람들은 중요하지 않고 긴급하지 않은 거를 너무 열심히 해요. 그래놓고 결과가 안 좋아. 이 우선순위를 위해서는 인생의 목표가 필요해요. 목표가 없으면 뭐가 중요한지 뭐가 급한지 알 수가 없죠. 마지막은 교만함이에요. 교만함은 우리가 사실 체면도 중요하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게 중요한 나라에 살고 있고 품이나 그런 게 다 내가 좀 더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함이에요. 근데 진짜 교만은 지식에 대한 교만이에요. 나 그거 알아. 옆에 사람이 잘 되고 막 이러면 그 사람을 깎아내요. 사실은 우리가 모르고 있었다는 거를 알고 싶지도 않아요. 두렵고 부자가 된다는 게 이렇게 간단한 거였나? 그러니까 이것만 우리가 조금 내 삶에서 적용을 해봐도, 그리고 이 캐시 플로우에서 보여준 재무제표를 이해하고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해요. 왜냐면 내가 자산이니까. 그리고 학생도 자기한테 투자를 해야겠죠.